유병자 보험 제이 부. 보험사에서 말하는 유병자가 누굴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간편 건강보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험사가 말하는 유병자란 어떤 분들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장 내용에 따라 유병자일 수도 있고 정상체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처음 보험 일을 시작했을 때 이천삼 년에는 고혈압 환자는 고지하면 상해보험도 가입이 안 됐었습니다. 그때 제가 물어봤습니다. 왜 고혈압 환자나 당뇨 환자가 상해보험에 가입이 제약이 있냐고요. 물론 고지를 안 하면 보험사는 모르죠. 근데 그걸 꼭 고지하겠다는 분들도 많았었습니다. 뭐 지금도 그렇고요. 그러면 운전자 보험은 가입이 된다 치고 상해보장은 제외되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안 된다는 겁니다, 보험사에서. 왜 그러냐고 이제 제가 이제 보험사 그 직원이나 이제 심사하는 분들께 제가 물어보면 고혈압 환자가 갑자기 쓰러지면 다칠 수 있다는 겁니다. 억지죠, 이거는 순 억지. 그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요즘은 운전자 보험이나 이제 상해보험 가입할 때 약물 복용은 거의 묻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고혈압 내가 약을 먹는다고 체크를 하더라도 가입하는데 하등의 문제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인과관계가 없습니다. 고혈압 환자가 고혈압 때문에, 고혈압 때문에 다치는 게 인과관계가 있습니까? 당뇨 환자가 당뇨 관리 잘못하면 다칩니까? 그럼 고지사항에 당뇨라고 체크 안 했다 칩시다. 나중에 교통사고 나면 고지사항 그 의무 위반이라고 보험금 안 줍니까? 이런 경우 백 퍼센트 줍니다. 교통사고와 당뇨병, 약물 복용과는 인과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가입했던 보험의 보장이 다른 보장이 있다면, 뭐 질병을 보장해주는 보장이 있다면 추후 보험 유지에 대해서는 봐야겠습니다만 상해 보장은 보장이 제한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상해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고지사항은 뭘까요? 내가 하시는 일, 직업과 운전하는 차량의 종류입니다. 이거 잘못 고지하면 불이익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사례와 함께 제가 추후 설명드리겠습니다. 상해보험에서 유병자의 정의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실과 좀 다르죠. 그럼 암보험으로 옮겨보죠. 내가 고혈압약과 당뇨약을 먹고 있어요. 확실히 유병자 맞죠. 근데 암보험을 유병자 암보험, 즉 간편가입 보험으로 가입하는 게 맞을까요?
유병자 암보험은 정상체 암보험보다 두 배 이상 비쌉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고혈압 때문에 위암이 생길 수 있습니까? 당뇨 때문에 간암이 생길 수 있습니까? 둘이 인과관계가 있나요? 여러분 차라리 암보험 가입하는데 고지사항에 고혈압이 없다라고 가입하십시오. 그리고 정상체, 간편가입보험이 아니라 정상체 보험에 한번 가입하시, 가, 가입해 보십시오. 어느 보험사가 고혈압 환자가 암에 걸렸는데 고혈압과 자궁암과 인과관계에서 보험을 안 준다고 합니까? 이건 추리의 영역도 아니고요. 의사의 진단과 소견의 영역입니다. 산부인과 의사가 이 환자는 고혈압 때문에 자궁암이 왔어요 라고 진단 내리면 안 줄 수 있습니다. 전문의가요. 그것도 대학병원 전문의가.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지랄하고 자빠졌.
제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못 볼 것 같습니다. 내가 고혈압, 당뇨, 협심증 환자라면 유병자가 맞습니다. 근데 암보험만 가입하는 행위는 정상체가 맞습니다. 이해하시죠? 네. 그러면 내 보험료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내 보험 증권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의 보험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전엔 계약 전 알릴 의무를 제대로 적지 않고 가입하는 행위가 많았다면 요즘은 계약 전 알릴 의무 과잉의 시대입니다. 과잉의 대가는 높은 보험료입니다. 그것도 두 배 이상입니다. 제가 얼마나 극단적인 보험료 차이가 있는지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증권을 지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럼 유방결절이 있고 자궁근종도 있고 대장용종도 작년에 떼어내신 분이 있어요. 이분이 뇌혈관과 심장질환 보험에 가입하고 싶습니다. 이분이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이분도 정상체 보험으로 가입하셔도 됩니다. 대장용종과 자궁근종하고 뇌혈관질환하고 심장, 심장질환을 가입하는 보험을 가입하는 데는 인과관계가 없습니다. 아, 물론 이제 보험사마다 이제 인수 과정이 달라서 간편, 간편가입 보험을 권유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보험사가 거기 한 군데입니까? 우리나라 생명보험사, 손해보험사 다 간편가입보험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체 보험도 다 있고요.
딴 데 알아보시면 됩니다. 설계사한테 이야기하십시오. 다른 보험 좀 추천해 주라. 정상체 보험으로. 간편가입보험 너무 비싸지 않냐? 네, 여러분 보험은 인과관계에 따릅니다. 보험 설계사가 간편보험을 먼저 권하면 내 증상이 간편보험 대상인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제가 이제 대리점을 이제 체결 중인 그 H손해보험은 전에 간편 상품으로 이제 설계를 할 경우에 먼저 정상체 상품으로 설계해서 심사자가 이분은 간편가입보험으로 좀 권해주세요라고 그 심사를, 심사가 내려오면 그때서야 간편가입보험으로 설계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보험료가 비싸니까 이제 그런 절차를 한 번 더 두는 거였죠. 근데 요즘엔 이제 그런 거 없죠. 하도 많이 이제 간편가입을, 간편 그 건강보험을 가입하다 보니까 그런 절차가 한 번 더 생기니까 설계사 입장에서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험사 입장에서 없앤 겁니다. 그래서 그건 보험사 입장이고, 여러분은 뭐 이렇게 빨리 가입해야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내가 유병자라는 거, 음, 가입하려는 상품에 따라 다릅니다. 그 인과관계가 인정될 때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 보험 설계사를 하니까 정상체 보험료로 삼만 원 정도 받는 것보다 간편보험으로 육만 원 받는 게 저도 두 배 이상은 흐뭇합니다. 그건 보험 설계사 입장인 거죠. 네. 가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안 좋죠. 네. 왜 인과관계도 없는 질병 때문에 보험료를 두 배 이상 내십니까? 네, 오늘의 결론입니다. 보험 상품에 따라 유병자 기준이 다릅니다. 꼼꼼하면 돈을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간편보험의 보장 내용과 선택하시는 요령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